안녕하세요. 금일은 캐나다의 해상 FPSO 프로젝트 진행 사항을 전달드리겠습니다. 25일 업계 소식에 따르면 노르웨이 국영 석유회사 에퀴노르는 영국 파트너인 BP와 캐나다 동부 연안에서 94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Bay du Nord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하역 설비 FPSO 외 석유 개발에 대한 FEED 설계 입찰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FEED 설계 입찰에는 노르웨이 aker solution과 미국의 엔지니어링 회사 KBR이 경쟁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FEED 설계에 대한 입찰 제안서는 지난 26일까지 에퀴노르에 제출해야 하며 이후 정식 입찰이 시작됩니다. 해당 프로젝트 운영자는 2023년 1분기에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FEED 설계는 약 12개월 동안 지속되며 엔지니어링, 조달, 시공, EPC는 2024년에 최종 투자 결정이 내려질 전망입니다. 2029년을 목표로 첫 번째 석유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FEED 설계가 끝나면 본격적인 상부, 하부 구조물에 대한 설계 및 건조 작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건조 일정을 보면 2026년 이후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이므로 현재 한국조선소는 이번 프로젝트에 꼭 참여하여 수주를 하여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올 하반기부터는 선박의 발주가 주춤할 것이며 2026년 이후에 선박 건조 물량을 채우기 위하여는 해양 프로젝트를 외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과거의 해양 프로젝트 경험을 살려 2026년 이후의 프로젝트이므로 계약 및 건조에 대한 검토를 잘 진행하여 수주 물량 확보, 수익 창출에 기여하여야 할 것입니다. 한국조선소는 상부 구조물보다는 하부 선체 구조물에 대한 계약이 우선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로젝트 전반에 걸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캐나다 Bay du Nord FPSO의 개발 진행 사항을 소개드립니다. 지난 4월 6일 캐나다 정부는 노르웨이 에퀴노르사가 제안한 120억 달러 규모의 해상 석유 프로젝트를 승인했습니다. Bay du Nord 프로젝트는 캐나다 뉴펀들랜드 및 래브라도 지방 해안에서 약 500km 떨어진 대서양에서 약 3억 배럴의 경질 원유를 시추하는 부유식 플랫폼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Bay du Nord는 약 1200m, 4000피트 깊이의 캐나다 최초의 원격 심해 프로젝트가 될 것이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캐나다의 기후 목표와 에너지 안보에 대한 우려 사이의 긴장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캐나다 자유당 정부는 2030년까지 배출량을 2005년 수준보다 40에서 45% 줄이겠다고 약속했지만 러시아 공급을 대체하기 위해 유럽으로의 에너지 수출을 늘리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에퀴노르사는 1996년부터 캐나다에서 활동해왔으며 2013년과 2016년에 발견된 Flemish Pass Basin에서 Bay du Nord 및 Baccalieu 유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Bay du Nord 프로젝트는 캐나다 뉴펀들랜드 래브라도에 있는 세인트 존스의 북동쪽 약 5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Flemish Pass Basin에 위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2013년 에퀴노르에 의해 처음으로 발견되었으며 2015년, 2016년, 2020년에 추가로 유전이 발견되었습니다. Bay du Nord 발견은 수심 약 1170m에서 발견되었으며 새로운 발견은 수심 약 650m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에퀴노르사는 이번에 캐나다 정부에서 승인한 Bay du Nord 프로젝트는 Floating Production Unit for Storage and Offshore Offloading FPSO를 사용하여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선택한 이유는 개발 필드 외에 인접한 새로운 필드를 향후에 연계하여 개발할 수 있는 것에 적합 솔루션이기 때문입니다. FPSO는 30년의 설계 수명과 하루 94,000에서 18만 8천 배럴의 오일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또한 14만 3천 큐빅미터에서 19만 1천 큐빅미터 범위의 원유 저장 용량을 갖게 됩니다. Bay du Nord 개발 프로젝트의 최적화는 인접 라이선스 EL 1156, 캐파어던 및 캠브리엘 이스트에서 확인된 새로운 발견을 포함하도록 미래 시장 및 평가를 위해 더욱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 진행 중입니다. 2022년에 캠브리엘 이스트 및 시트커 전망에서 두 개의 추가 탐사 유정을 시추할 계획입니다. 에퀴노르사가 제안한 개발 계획에는 5개에서 10개의 해저 template을 사용하여 10에서 30개의 유정 시추 작업이 포함됩니다. 시추 프로그램은 3에서 5년에 걸쳐 수행됩니다. 시추 활동은 반잠수식 시추 장치 또는 drillship을 사용하여 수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조선소의 선박 및 해양에 대한 슈퍼사이클을 잘 활용하여 수익이 나는 조선소로 거듭나기를 응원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